뭔가 5시에 시작해서 7시, 6시 반에서 7시에 시작해서 한 2시간 한다 치면 한 9시? 이렇게 될 것 같은데? 크리스마스라고 조끼 벗어줬다고? 아니, 크리스마스라서 벗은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인데 교복 입고 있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 그래서 벗은 거예요. 나는 옷은, 아니, 다른 애들 다 옷을 입고 왔는데 나는 사정이 있어. 나는 이제 알지? 아니, 내일, 난 내일을 위해 이제 오늘 모자 하나만 쓰고 온 거야. 아무튼 뭐 바니걸이야. 바니 걸 아니라고. 바니 걸 절대 아니야? 죽어 죽어? 그런 쓰레기 같은 생각하는? 뭔 비키니야 한겨울에. 미쳤나봐. 뭔 비키니야. 니나 입어? 집에서 입고 그냥 사진 찍어? 집에서 혼자 많이 입으세요?